다리를 왜 떨어? 다리 아니 가방 흔들려면 어쩔 수가 없어. 이렇게 흔들면 이렇게 흔들까? 아니, 그렇게 흔들려면 지금 다리 뒤꿈치 떨거든.
저는 오늘 광주 갑니다. 지금 <clears throat> 시간이 36분인데 버스를 놓쳐가지고 지금 택시 불러가지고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따 만나요. 저는 지금 광주 가고 있어요. KTX가 사람들이 많아서 이야기를 크게 못하지만 이렇게 스트랩도 하고 12시 3분 벌써 거의 다음 정거장에서 광주입니다. 열심히 달려가서 빨리 만나보도록 할게요. 지금 광주 도착했습니다. 근데 지금 다 이미 셋이서 만나서 빠르게 만나러 가볼게요. 줄 선물들이랑 그다음에 아니 뭐 호랑이 케이스, 저는 진드기 같이 까기로 해서 진드기 바지.
전북보다 추운 게 낫다. 전남이 진짜 추워. 전남 추우네요.
네? <laughs> 그게 무슨 소리죠?
안 찍으실 거예요?
찍고 있어요.
아, 지연도 찍고 있어요. 전남 춥다. 전남 춥다.
아, 이거 전남 춥다가 다 들어갔어요.
아, 잠시만요.
네.
그래서 찍으신다 말하셔야죠.
그게 원래 자연스러운 거거든요. 아, 다들 이렇게 자랑을 한다고? 좋아요.
저 신발도 자랑할래요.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laughs> 좋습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춥다.
진짜 전남 바람 전남 춥다.
욕 아니죠?
전남.
<laughs> 아, 전라남도 춥다?
전라남도. 아, 전라남도 전남 춥다.
저희 지금 다 스트랩하고 있어요. 보여주고 싶은데
빼야 돼. 이거 또 낭만이야, 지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엑세시브야. 엑세시브.
그 익산시를 지금 100번은 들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오늘 들어서.
아니 근데 그게 제일 재밌다니까. 근데 하지 마라, 상구야.
오늘
한 말 중에 가장 많은 델리 만져요.
아, 젤리만주 좀 그만해.
저기요.
저니가
저기. 아니 버스에서 내리 네?
파워 식자재 저기 보여?
어, 뭐야.
어디?
파워 식자재. 빨간 색깔.
파워?
저기요. 식자재.
롯데리아.
보이는 건 롯데리아 뿐인데. 아, 저기 눈빛을 저기로 주세요.
파워 식사세요.
파워 식자재. 저기 안 보여요.
아, 보여요.
아, 나 시간이 맞죠?
아, 아니 그게 지금 너무 앞에만 보고 있었어요.
약간 그 우리 엄마 늘 그렇게 말하잖아요. 눈다리를 깔아.
네?
여기서 만나는. 아, 나 힘들어요. 아, 저 저기서 차도 뽑아야겠다. 미. 어. 붕붕붕 붕붕붕. 왜 이렇게 높아져 있어?
오빠 언니 차 뽑았다.
얘 왜 이러고 있어요?
너무 추워요.
우리 집에서.
뭐야?
신어도 되냐고 그러나 신어도 된다 해서.
우리 집에서 훔쳐왔어.
맞아.
그쪽 발은 안 보이는데요?
그래서 왜 제 발만 다 보여주시는지.
제 아, 됐어요.
제 발이 장난 아닌데.
하지 마요. 아, 진짜.
아니, 나 왜 진짜 달리지? 맞아, 뭐야, 썩어. 미쳤나봐, 팔.
달랑이.
뭐야, 이거?
달랑이.
달랑이.
네, 아무튼.
아이.
너무 하나 찍자. 저기 혹시 애국자? <laughs> 야, 이분 애국자신데 너무 찍고 계심.
다 같이 찍어주면 안 돼?
언제 바뀌어요, 여기?
<laughs> 너무 길어지는데.
너무 저 8시에 바뀌거든요?
야, 인천 사는 사람이 이렇게 못 기다릴 거야.
이거 오늘 저 8시에 바뀌거든요.
아니, 인천 사는 사람 이것도 못 견디면 어떡하나?
<laughs>
인천 사는 사람이랑 뭔 상관이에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 서울 사람을 이거 견뎌준다, 저기. 야, 이년아!
아니, 얘는 다시.
야, 이년아, 야!
아니, 인천이 더 걸리니까.
이년아! 이렇게 가서 안 걸린다.
저희 집 앞에 신호등 짧거든요. 아, 이거 너무 길어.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아팠어요.
아, 이렇게 같은 호랑이에요.
편하시죠? 네, 좋아요. 네?
호랑이.
헤이! 아, 딸기.
아, 너무 그냥 먹어, 이거 하나. 아니야, 너무 비싸. 나 그냥 가지 마.
먹어, 먹어.
언니, 우리 포토펜도 있어.
우리 돈 조용히 해. 그런 거 우리가 쓰지 마요.
삐 소리.
3돈 있으러 가요.
나 돈이 있어. 나 돈이 있어.
왜 똑같다는 게 못해?
내가 내 돈으로 산 거야. 내 돈으로.
이게 하나니까.
어, 옥수수. 그래.
이거?
말도 안 했잖아.
어떤 게 제일 나을 것 같아?
이거 큰 걸로 해.
이걸로?
코나 스위트콘이라고 존맛탱이라고.
이거라고?
다 스위트콘 써 있어 언니.
아, 스위트콘인데?
오뚜기 거.
이거?
오뚜기.
라린데?
어, 맞다. 똑같아. 오뚜기도 맛있어.
유라리 라리.
여기 있어요. 이거 하나면 되나? 하나면 되지. 되지. 저 너무 조금이 아니야? 너무 가격 차이가 심하다. 이거랑 홍합이랑 합칠까요? 홍합 먹자. 그래, 홍합만 해. 홍합을 먹자고? 야, 이거 해.
이거 집 가자마자 해감해서 소금에다가.
어, 쌈. 근데 내가 돌아갔는데 왜 토니워터가 안 보이는 거야?
토닉워터는 근데 편의점에도 팔더라고요.
편의점 사라?
아이고.
아니, 있는 거 싶어. 안 담을 거예요?
담으면 누가 욕 거니?
오케이.
사이다 이런 건 안 사요?
먹고 싶은 건 작은 거 사. 큰 거 사지 말고. 다 먹을 거면. 응. 뭐야, 저기, 사이다 사다 사.
나 진짜 탄산 거의 귀신인데.
아, 그거 사면 돼. 차라리 그럼 이런 거 사야겠다, 이거.
병보다?
응.
그치, 생각해봐.
다 싫어? 하나?
나 하나 있어, 집에.
하나 나머지 안 돼.
담금주는 안 돼요.
이거 당근주야.
담금주요. 여기 다 담금주야.
저 위에. 응.
어. 다 못 먹을 거.
뒤집어.
사이다 마실 거예요.
사이다 마실 거라고? 사이다요?
이거 깰라고, 이거 깰라고.
이니셜이에요. 지금 이렇게 다 먹으세요, 빨리.
너를 넣으세요, 그리고
네, 훅 갑니다. 근데 양이 너무 무식하게 많지 않아?
이거는 좋은데.
아니, 얘 해먹으니까.
두 배네.
얘 해먹으니까. 그러니까 이건 800이고 400이야. 이건 무식하게 많잖아요, 양이.
근데 가격은 그런 거 차라리 얘를 하던가, 얘 할 뻔.
그럼 이거 할까? 어, 그거 할 뻔 차라리 이걸 하지.
근데 이거는 누구, 이거 해, 그냥.
너무.
그래.
아, 아까 살짝 찍었거든. 왜냐면 나는 카메라맨 적성이 맞아요. 아까 그 말했잖아. 안정감 있다고.
나머지를 언니 걸로 하고,
어. 다시. 어. 아, 뭐야.
네, 느낌이.
야, 이 자식아. 어, 그 가격 왜 이렇게 싸?
그치, 가격 되게 싸.
안경 쓰고 생겨가지고. 아, 맨날 보던 그.
맨날 보던.
아, 야야.
네.
저쪽 뒤에서 이쪽 뒤에서.
오, 그렇네.
근데 저쪽만 그거 돼. 어?
택배?
저기만 돼.
어, 편택 보내려 여기까지 와야 돼?
어.
어, 귀찮아.
별로 안 멀잖아.
우리 집보다 진짜 멀다.
편의점이 되게 달라. 간판이 달라.
어, 여기가 신식. 근데 너네 우체국은 어디야?
저쪽으로 가는 거야.
멀구나.
엄마?
언니 집보다 안 멀지.
저희 관계에서 보이죠? 언니가 드는 거.
네, 역시 행동대장도 그렇고, 이게 그 연세가 있다 보니까 약간 동생들에게 힘을 주지 않게 해야 돼.
역시 대행동대장이 역시. 원래 같으면은 여분이 들어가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그치? 이쪽이니까 막내.
막내인데 그래서 제가 지금 딸기 들고 있거든요.
그쵸, 연세를 들고 있어요.
저는 왜냐면 지금 저는 셋째니까 이거 들고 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약간 둘째로 쌈박스가 있어가지고.
근데 하지만 넷째가 지갑 들고 있어서 내가 좋아하는 비둘기들.
넷째스는 아니 돈주머니예요.
발을 몇 번을 찍어요, 근데 역시. 딸기 자랑해라, 딸기 자랑. 딸기, 딸기.
그죠? 우리 얼굴 꼬라지 있어. 어, 근데
이거 진짜 무거운데 저거. 아니 뭐.
우리도 한 짝씩 한 짝씩 나눠드리자.
와, 진짜 무거운데?
우리 한 짝씩 들자 이거. 어머.
이렇게 언니에게 너무. 그래서 언니 딸기를 들어줘.
그 언니 카메라도 들어줘.
카메라 이제 뺄까요?
아, 그래. 안녕.
이따 봐요.
안녕.
또 만나요. 우리 모두 슬퍼 말아요. 다음이 더 기대되는.
캐럿 브이로그.